종자가 다 떠밀려 갔는데 회복이 쉽지 않아요. 네.
아, 올해 진짜 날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뭐 태풍도 그렇고.
야, 날씨야, 눈치 좀 챙기자.
아니 이렇게 날씨 얘기를 해도 이렇게 눈치가 없지, 얘가.
왜 애가 그래?
정신을 못 차리네. 한번 홍, 홍 그냥 한번 낼까 진짜.
한번 만나야 혼형을 내야 돼, 진짜.
예.
예.
자, 일단 스트레스에는 바로 요겁니다. 저희가 떡튀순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님, 비 오던 날 미끄러져서 엄지발가락에 금이 갔어요. 깁스를 했습니다. 평소에 몰랐는데 깁스를 하고 나니 불편한 점이 많아요. 빨리 뼈가 붙어서 깁스 풀고 싶습니다. 아이고.
어, 어떡하다가 넘어지셨길래 뼈가, 아이고.
어메.
깁스가 근데 사실 진짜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에요.
깁스까지. 그럼요.
뼈 잘 붙는 동안 다리 많이 쓰지 마시고 충분히 쉬세요.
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사골 곰탕 세트 지금 보내드립니다. 까르르 까르르 웃으시네요. <laughs>
어, 숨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으신가 보다.
감사합니다. 웃고 계시.
아, 그, 그렇게 하는 건 이것도 웃고 계시겠지? 너무 좋으면 그럴 수 있어요.
향도 좋고 당도도 이십삼 브릭스 정도 되다 보니 참새와 벌이 많이 쪼아놓아서 일일이 선별 작업하다 보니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그러시네.
지금 선별 작업하고 계시나 보다. 참새 벌 혼나 아주.
음,
그 참새 벌이 많이 쪼아나가지고 지금 선별 작업하시느라고 제 전화 못 받으신 거 아니에요.
벌 받았네.
참새 벌 아주 홍구녕을 내줘야 되겠네 진짜 아주.
아, 머루포도 이거 진짜 맛있잖아요. 포도 중에서도 당도가 엄청 높잖아요, 이거.
머루포도 맛있죠. 그래서 이십삼 브릭스면 진짜 단 거잖아요.
음, 십삼 브릭스도 단 거거든요.
근데 이십삼.
이십삼이면 뭐 난리지.
삼사오칠 님 전화 연결은 안 됐지만 오늘도 힘내시고요. 통화하고 싶었는데 다음에 기회 되면 우리 전화데이트 한번 해요.
네.
네. 천하장사 들을게요. 천하장사 만세.
준하장사 아니야? 파이팅!
You can do it! Don't give up!
자, 잡아, 잡아!
아.
나와!
그럼 이건 뭘까요?
뭐?
헛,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
뭐야?
헛, 둘, 서이, 너희.
늘, 나스, 아.
제기차기. 숫자 세면서 차야죠. 한쪽 팔 이렇게 같이 올라가면서. <laughs>
<laughs> 아, 나 무슨,
오른쪽으로 차면 왼쪽 팔이 같이 손이 이렇게.
음, 아니, 국민체조 하는 줄 알았어.
아니에요.
뜰서이네요.
예. 저희가 연습 게임은 이렇게 해도 실전 문제는 굉장히 쉽다는 거.
음,
네.
네.
세상에.
그러면 아들, 딸?
네.
어머, 세상에 너무 좋으시겠다.
어머, 얼마나 예쁘긴 예쁜데 엄마가 힘드시겠다.
네, 위에 첫째도 하나 있어요.
아, 첫째는 몇 살이에요?
첫째, 첫째는 몇 살이에요?
첫째 다섯 살이요.
아, 다섯
다섯 살.
네.
살이랑 육십삼 일 쌍둥이.
와, 다섯 살은 아들, 딸이에요, 뭐예요?
아, 아들이요.
아들. 와, 그럼 아들 둘에 딸 하나?
네. 네.
아, 좋으시겠다.
그, 그래서 목소리에 힘이 조금 없으신가?
싱글벙글쇼는 더 많이 싱글벙글하다. 네. 평소에도 이 말 가끔 하는데 오늘은 진짜 평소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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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싱글벙글합니다. 네.
더가 다섯 개네요.
어휴.
아, 연휴가 오 일이라서?
우후후 센스쟁이?
우후훗!
욕심쟁이 아니라 우후후 센스쟁이.
우후훗!
예. 어쨌거나 아, 우리처럼 오 일 다 못 쉬는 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평소와는 다르니까 기분은 가볍잖아요. 그죠?
네, 근데 알다시피 상황이 상황인지라 고향 가기도 예년 같지 않고 여행도 좀 그렇고 이번엔 연휴의 의미를 각자 나름대로 하나씩 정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것도 괜찮은데 이런 것도 어떨까요? 그 어느 유명한 미식축구 선수가 그랬대요. 패스를 성공하기 위해 제일 필요한 자질은 짧은 기억력이다.
음?
방금 실수한 패스, 지난 게임의 아쉬움을 얼른 잊어버리는 게 정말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죠.
아, 그럼 이번 연휴는 이것저것 싹 잊어버리는 기간으로 정하는 거, 그거 어때요? 한 삼 일 이상 멍 때리면 꽤 희미해지지 않을까요?
음. 어, 전 세계 그 잘 나가는 그 씨이오들 있잖아요.
네.
이런 사람들도.